안녕하세요. 우리가 XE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XE의 막강한 기능 중에 하나인 다국어 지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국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먼저 두 가지가 필요한데요. 관리자 화면에서 설정으로 가셔서 일반으로 들어가 봅니다. 그러면 여기에 기본에서 지원 언어 선택을 보시면 이렇게 언어들을 설정하실 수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언어들이 있죠. 이 중에서 한번 저는 영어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해 주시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잘 체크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로는 이 레이아웃 디자인에서 다국어를 변경할 수 있는 무엇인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아무리 찾아봐도 없죠. 이럴 경우에는 다국어를 변경할 수 있는 어떤 위젯이라든지 애드온들이 필요한데요. 저는 애드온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설치에 가셔서 여러 가지 언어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위젯이나 애드온들이 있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카메론 플러그인 애드온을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설치를 했고요. 이 애드온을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설치된 애드온으로 가셔서 카메론 플러그인 애드온을 체크를 통해서 적용될 수 있도록 만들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가서 새로 고침을 해보면 이렇게 카메론 플러그인 애드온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클릭을 해보시면 지금 아까 전에 우리가 영어를 선택해 줬잖아요. KO는 이제 한글이겠죠. 그리고 이렇게 영어로 변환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 생긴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한번 클릭해 볼까요? 이렇게 클릭해 보면 이제 EN이라고 이렇게 바뀌면서 영어 화면으로 바뀌었는데 지금 한번 바뀐 것들을 살펴볼게요. 쭉 보니까 레이아웃에서 여기 위에 상단에, 자, 다시 한번 여기 위쪽을 봐보세요. 여기가 전부 다 원래 한글로 돼 있었는데 이것들이 영어로 선택해 주니까 영어로 바뀌었죠. 이렇게 영어로 바뀌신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만 영어로 바뀌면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지금 이렇게 보이는 이런 한글들, 메뉴, 그리고 이 위젯에서 지금 여기 부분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 영어로 바뀌어야 진짜 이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 이 안에 들어갔을 때 이 게시물 자체도 영어로 바뀌어야 되겠죠. 이것들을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고를 먼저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아웃 설정으로 가보셔야 되는데요.
레이아웃 설정에서 여기 보니까 이 다국어를 변경하는 그 중요한 버튼이 있는데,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하는 곳에 오른쪽에 보시면 아이콘이 있어요. 지구 모양의 아이콘인데 이게 다국어를 설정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에요. 자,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한국어, 한국 국기와 미국 국기가 나오죠. 만약에 내가 일본어도 하고 싶다, 그러면 아까 그 설정란에서 일본까지 체크해 주시면 이쪽에 일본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는 란이 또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러면 로고를 한번 다국어를 설정해 볼게요. 자, XE 아카데미 이렇게 한국어로는 이렇게 나오고, 영어로 변경했을 때는 XE 아카데미 이렇게 해서 저장 후 사용 눌러보겠습니다. 저장을 해볼게요. 자, 이제 홈으로 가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로고를 보시면 지금 한국어고요. 영어로 눌러보면 이렇게 제가 지정한 그 영어 값으로 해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메뉴도 다 바꿀 수가 있어요. 한번 설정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국어로 가고요. 설정에서 사이트 메뉴 편집에 들어가 보시면 저는 이쪽에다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여기에서 홈과 게시판이라는 메뉴가 있었죠? 이거를 다국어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을 클릭하셔서 메뉴 수정을 누른 다음에 지금 메뉴 이름이 홈으로 되어 있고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여기에 다국어를 설정할 수 있는 아이콘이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눌러보셔서 한국어로는 홈, 그리고 영어로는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확인을 해주고 게시판도 변경해 볼까요? 여기에서 한국어 넣어주고요. 이렇게 메뉴도 한번 설정해 봤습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영어로 변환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로고와 메뉴까지 정상적으로 영어로 표현되는 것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 이 위젯들에 있는 지금 한국어들을 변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젯 스타일이죠. 위젯 스타일 이거를 한번 변경해 볼게요. 자, 다시 한국어로 모드로 가서요. 페이지 수정을 누른 다음에 위젯 스타일은 중간에 있죠. 중간에 클릭하셔서 위젯 스타일 설정란으로 들어오신 후에 방법이 똑같아요. 여기에 지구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너무 쉽죠?
자, 이렇게 설정하신 후에 저장, 그 다음에 설정을 누른 다음에 저장을 눌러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어 버튼을 클릭해 볼게요. 이렇게 했더니 스타일에 대한 다국어도 제대로 잘 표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게시물에서 이 부분은 이 게시물의 제목이고요. 그리고 이 밑에 나오는 것은 게시물 안의 내용에 대한 텍스트입니다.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면 이렇게 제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내용들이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안에 내용의 이미지가 나옵니다. 자, 다국어는요, 이 게시판 안에 있는 것들도 다 바꿀 수가 있어요. 굉장히 강력한 기능인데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영어로 변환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안에 내용물들을 수정해 주면 돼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를 제목을 테스트 보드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내용의 글씨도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쭉 해서 바꿔보고요. 이미지까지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미지를 삭제하고요. 제가 하나 만들어 놨는데 이 English라는 이미지를 위에 올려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저장. 자, 이렇게 방금 수정한 값이 영어로 변환했을 때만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국어로 바꿔보면 알겠죠? 한국어로 바꾸면 아까 전에 처음에 한국어로 해놨던 값들이 나오고요. 여기에서 영어로 하면 영어 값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국어로 나왔던 것들이 영어로 바꿔보면 제대로 잘 적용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보통 우리가 한국어와 영어를 함께 해서 홈페이지를 만들려면 따로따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이제 자원이 필요하게 되죠. 다시 그러니까 사이트를 하나를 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XE에서는 이렇게 강력한 다국어 기능을 지원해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다른 언어의 홈페이지로 그대로 디자인을 유지한 상태에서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다국어 기능을 이용해서 멋진 글로벌 사이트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